농부 여성 어디 갔어? 아까 나 분명히 봤다 너. 야, 내가 대신 매춘부 업그레이드 좀 해줄게. 어디 갔어 매춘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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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야, 너희들끼리 놀든지 먹든지 찢이든지 볶든지 알아서 하도록 하여라. 짐은 바쁘노라. 야, 너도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야, 야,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머리 아파. 에이. 방금 뭐야? 방금 뭐 다 벗은 거 하나 있던데. 내가 잘못 봤나? 야, 상단장 미쳤냐 니들? 빨리 올라가, 다 죽어. 됐고. 파총. 파총이 뭐지? 가, 가, 가. 니들 가서 죽어. 야, 너? 헐, 니 어떡하려고 그러냐? 그렇게 죽고 싶었어? 명을 재촉하는데? 야! 아, 배그이게 봤었나? 오케이. 야, 아, 파총 자살부대 가려고 미친듯이 눈이 뻘개갖고. 야, 자살부대 가자. 아, 맞다. 화면 밝겠다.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 리셋. 됐지? 아, 59명. 쓰레기. 30 몇 명. 쓰레기. 자, 그러면 우리는 몽골을 계속해서 먹도록 하겠다. 케레이트성. 잠깐만, 지금 몽골 수성 중이지. 야, 수성 중인데? 빨리 가봐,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몽골 뺏긴다. 에? 왜 너? 돈 줄게. 가만히 있어봐. 지금 바쁘잖아. 야. 에? 에? 도착? 에? 헐, 조선과 관계가 악화됐어? 그지? 포위당함. 어디? 에? 공성진을 떠나 120, 1270명? 1270명? 야, 기병 돌격해라 그냥. 다 죽어 가서. 야, 가서 다 죽으라고. 가서 다 죽고 수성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병 가서 다 죽어. 그냥 가서 다 죽어. 1200명? 극혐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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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통 없냐, 어디? 야, 야, 어! 얘들아, 나 죽었는데? 괜찮을까, 니들끼리? 얘들아, 나 죽었는데? 퇴각했다가 주점 들어가봐. 넌 뭐냐? 여행자. 포로 중개업자. 다 팔게. 다 팔고, 시장 가서 상품상인한테 가서 음식은 이만하면 됐네. 음식은 됐고 전승기념 팔고 떠나서 나는 은기다. 얘들아, 기병 돌격해. 차라리 어? 야, 성 없는 거랑 똑같아, 지랄. 그냥 궁병 왜 이거밖에 없냐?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쫄지마, 쫄지마. 힐해줄게. 내려가, 내려가. 내려. 얘들도 기병이 많은 건가?
야야야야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발사! 아, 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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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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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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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야야야, 나 왕이야. 아, 나 왕이라고. 왕이라고 싶어. 다 죽고 싶어. 니들. 이건 뭐야? 화살. 이건 뭐야? 아, 아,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야, 건들지 말라고. 뭐가 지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우리 편인지도 모르겠다. 씨. <laughs> 뭐야 이거 개판이잖아. 옛날에 이렇게 싸웠어? 이렇게 개판이었냐고. 어, 야, 옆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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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에. 보병 돌격해. 야, 옆쪽에 다 피했다, 다 피했다, 다 피했다. 야야야야야야, 옆쪽에, 옆쪽에, 옆쪽에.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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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나 화살 더 줘. 화살. 야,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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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야, 너 화살통 안 떨어뜨렸냐? 나 화살 하나만 주지. 화살통 찾았다. 예! 어딨어? 적군은 어디 있느냐? 짐의 이 빛나는 화살로 너희들을 삿대게 만들겠노라. 야, 하, 하, 얍, 얍. 그치, 잘 쏘고 있다 니도. 야야야, 다 죽여, 다 죽여. 야, 돌격해, 다 죽여. 새로운 적이 나타났어? 죽여야지 그냥. 미친. 난 레골라스! 한 번에 세 발의 활을 쏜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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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끝났네. 야, 몇 마리가 나와도 끝나겠는데 이거?
뭐 좀 신기한 무기 없냐? 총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총. 어? 이건 뭐야? 안 먹어져? 어? 잠깐, 잠깐만. 벌써 다 잡았냐? 야, 몇 명 잡았냐? 300명밖에 안 잡았어? 500명? 다 죽여, 다 죽여. 아, 네. 얘들아, 알지, 너들? 우리 전법 쳐들어가. 그리고 기병, 돌격, 나머지 놀아. 기병 일단 다 죽어야 되니까. 에? 어디다 쏘냐 너? 에, 내려봐, 내려봐. 얘들아! 아! 보병 돌격! 아! 야! 나 죽는다. 침이 죽는다. 침 죽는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물약으로 버틸게. 얘들아, 빨리 쳐들어가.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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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공격하라. 야, 이 새끼. 와! 가라! 와! 다 죽여, 다 죽여. 아. 미쳤어, 니들? 씨. 이것들이 가만히 내버려두니 무엇이 무서운지도 모르고 덤비고 있구나. 다 죽여. 응? 야, 화살 다 썼다. 화살통. 나 화살 찾으러 가네. 와! 야, 남는 화살 내놔. 야, 야! 어, 저기 있다. 야, 너들 한 마리한테 어그로 끌리지 말고 좀 흩어져서 싸워봐. 왜 그래, 니들? 아! 너 싸가지. 기다려. 아! 에, 놀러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방금 그놈? <laughs> 다굴도 이런 다굴이 없노라. 불쌍, 불쌍. 난 레골라스. 심하게 덤비느냐? 난 레골라스인데. 니들 다 뗄 건데. <laughs> 와! 나 옆에서 계속 활 쏴야지. 개꿀인데 이거? 나 앞으로 활로 키워야겠다.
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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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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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됐다, 얘들아. 야, 너! 안 맞았어. 야. 안 맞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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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쭈, 어쭈, 트위스트. 야, 다 돌격해. 야, 다 돌격해, 다 돌격. 다 잡아, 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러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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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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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내 머리가 돌처럼 단단하다는 걸 이제 알았느냐. 에헴. 잘하였노라, 모두들. 아니. 야, 몇 명이나 있길래 아직도 싸우냐. 야, 알지, 니들. 기병 돌격. 보병. 보병도 그냥 돌격해라, 니들. 내가 봤을 때 그냥 니들은 돌격이 맞겠다. 어차피 니들 놀고 싶은 대로 놀 거 아니야. 와이! 와이! 오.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미쳤어. 야, 얘들아, 얘들이 나 때림. 니들이 알아서 해주삼. 얘들아, 빌 거 아니니까 그냥 싸워. 내가 도와줄까? 얘들아, 짐이 멀리서 활을, 짐이 멀리서 활을 쏘겠노라. 힐해줄까? 오케이. 화살통 내놔. 네 화살통은 내 것이다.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화살만 줘. 화살. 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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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퍽, 퍽.